집 근처 편의점 알바 자리가 나서
가자.
지원을 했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었다.
가.
떨어졌나 보다 하고 마음을 비우고 있을 때쯤 면접 보러 오라는 문자가 왔다. 면접을 보고 그 다음 주부터 근무하라고 했다.
여기로. 형아, 여기. 앞으로 가.
삼 개월간의 백수생활 끝. 그래서 지금과는 다른 생활을 해야 한다. 오전 시간을 활용해서 집안일 한 가지씩은 해결하기로 했다. 월요일에는 청소기 싹 돌리고 물걸레 청소하기. 다른 날에는 후다닥 청소기만 돌린다. 화요일에는 정말 닦기 싫은 가스렌지를 닦는다. 가스렌지는 격주로 닦고 다음 격주는 다른 일을 하던지 휴식을 취하기로 했다. 기름때 많은 후드도 열심히 닦아준다. 속이 후련하다. 수요일에는 욕실 청소를 한다.
목요일에는 마트에 가서 일주일치 장보기. 금요일에는 가계부 정리하고 자투리 일을 하기로 했다. 별다른 일이 없다면 출근 전까지 휴식이다. 일주일 집안일 하기 계획은 이렇게 정해졌다. 이런 식으로 계획하지 않으면 주말에 일을 몰아서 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한 가지씩 해치워야 마음이 놓인다. 백수 때는 매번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시간만 흘려보내곤 했는데 집안일이라는 게 열심히 치운다고 해도 티는 안 나지만 안 하고 미뤄두면 금방 티가 난다. 그래서 바로바로 하는 게 낫다. 전 직장을 삼 년간 버틴 건 사십 대 후반의 나이도 걸렸고 무릎이 안 좋아 장시간 서서 일하는 건 할 수가 없어서 다른 곳에서 일을 할 자신이 없었다. 쉬는 동안에도 내가 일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나에게도 이런 운이 따라주니 감사하기만 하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는 끌어당김의 법칙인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집안일을 하면 일주일이 금방 간다. 주말엔 나도 좀 쉬어야겠다.